와, 왜 나는, 악! 왜 내 식물은 점점 색깔이 예쁜 무늬 색깔이 나오지 않는 거야? 어? 도대체 왜 그런 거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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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무늬식물의 후발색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식물은 이 두 종류인데, 이 친구는 알로카시아 무늬프라이덱, 그리고 이 친구는 제가 많이 사랑하게 된 옐로우 싱고니움입니다. 자, 먼저 알로카시아 무늬 프라이덱을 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저는 이 잎이 한 개가 있던 이 알로카시아를 분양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두 번째 잎, 그리고 이 친구가 세 번째 잎, 그리고 이게 마지막 잎이 지금 세 잎이 단 건데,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친구는 좀 하얀색 부분이 진하죠, 다른 잎들보다. 그리고 이 친구도 이쪽 부분은 하얀색이 진하고, 점점 그 노란색, 약간 노란빛 도는 잎의 지분이 신엽으로 갈수록 좀 더 많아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이 노란 부분이 좀 하얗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늬프라이덱 같은 경우에 노란빛이 도는 그런 잎이 나오는 경우도 좀 있긴 한데, 잘 섞여서 나오지만 대부분은 시간이 지나면 잎이 성숙할수록 녹색과 흰색이 섞여 있는 그런 무늬를 가지게 된다. 그렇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가장 구엽인 이 잎은 흰색과 녹색, 뭐 흰색과 녹색이 섞여 있는 부분은 약간 민트색 같은 무늬가 좀 나와 있고, 가장 최근에 나왔던 이 잎은 노란빛이 많이 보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흰색으로 점점 바뀌는 흰색 후발색이 나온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나는 알로카시아 무늬 프라이덱을 분양을 받았는데 새 잎이 올라왔는데 흰색이 안 나오고 노란색이 나온다. 오, 나는 새로운 무늬인가 보다. 아, 나 좋다. 아, 너무 예쁘다. 뭐 이러실 수도 있지만 자연스럽게 흰색으로 점점 변해간다는 거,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전체적으로는 흰색이 좀 강해지긴 하지만 노란 부분이 남아있을 수도 있고 녹색 부분과 흰색 부분이 잘 섞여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은 좀 노랗게 보일 수도 있고 이래요. 그렇기 때문에 뭐 완벽하게 아주 하얀색이다, 완벽하게 아주 녹색이다, 뭐 이렇게 구분이 딱 돼가지고 무늬가 나타나는 것은 아니에요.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노란 빛깔이 드는 이런 잎들이 점점 하얗게 하얗게 변해간다.
흰색 후발색 무늬가 나타난다. 이걸 좀 이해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옐로우 싱고니움. 제가 이 애증의 옐로우 싱고니움 전에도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지만 새 잎이 나오기까지 삼 개월이 넘게 걸린, 근데 그 이후로는 지금 아 이렇게 보시면은 잎을 두 장이나 내줬어요. 그래서 이건 참 비교하기가 쉬울 것 같아서 제가 가지고 왔는데, 처음에 났던 잎이 하엽이 지고 있는 이런 상태고, 그리고 이게 삽수 잎이었고, 얘도 지금 노란색 그 무늬 쪽이 약간은 녹아 들어간 모습이에요. 근데 잘 보시면 이게 화면에 잘 나타날지 모르겠지만 녹색과 노란색 무늬, 옐로우 싱고니움이라는 그런 아이덴티티를 잘 나타낼 수 있는 무늬가 잘 발현이 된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난 잎은 이 잎이 점점 노랗게 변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난 잎은 약간 진한 연두색과 그리고 진한 녹색이 잘 어우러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 이 잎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펴졌을 때 무늬가 나타났었는데 점점 노란색 무늬가 강해지는 거예요. 연두색의 색깔이 점점 노란색으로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후발색으로 노란색 무늬가 나타난다. 노란 색깔로 잎이 점점 변해간다. 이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나게 되면 연한 노란색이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구엽처럼 나타나게 되겠죠. 그래서 순서는 이쪽 왼쪽에 있는 잎에서 가운데 잎, 그리고 오른쪽 잎, 이런 순서로 색깔이 점점 변해간다. 그래서 어, 성숙한 잎이 되었을 때 후발색이 나타나고 또 어떤 무늬 종으로서의 어떤 관상미가 좀 더 더해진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뭐 이렇게 성숙하게 뭐 이렇게 성숙하게 된 잎보다도 점점 변해가는 모습 또한 무늬종의 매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무늬종을 또 키우는 분들이 더 많이 찾으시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 식물을 가지고 어, 무늬종 후발색, 노란색 무늬와 흰색 무늬가 섞여 있는 그런 식물들의 후발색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처음 무늬 종, 뭐 옐로우 무늬가 들어가 있는 종을 키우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다른 무늬가 들어가 있는 식물을 키우시는 분들은 좀 어, 걱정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좀 그런 고민을 해결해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왜 나의 식물은 내가 봤던, 그리고 내가 가져왔던 삽수잎 아니면 기존에 분양받았던 잎의 무늬의 색깔이 나오지 않는가, 이런 의문점을 또 가지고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런 걱정은 키우시면서 하지 마시고 후발색으로 키우다 보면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무늬가 잎이 성숙되면서 나타나게 된다. 이걸 이해를 잘 하시고 식물을 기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왜 나는 악!
왜 내 식물은 점점 색깔이 이 예쁜 무늬 색깔이 나오지 않는 거야? 어? 도대체 왜 그런 거야? 이런 생각은 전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잎이 성숙하고 시간이 모든 것을 해결해 줘. 햇빛과 적절한 수분 공급은 필요한 거 다들 아시죠? 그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무늬 종 식물을 잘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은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되고요. 그리고 영상 항상 봐주시는 분들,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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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뿅.